안녕하세요, 홍스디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푸조 삼공공팔 편의사양과 제원에 대해서 알려드릴 겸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 시승기는 많이 보셨겠지만 편의사양에 대해서는 잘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각 트림별로 어떤 편의사양의 차이점이 있는지 찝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조 삼공공팔 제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희 푸조 삼공공팔의 트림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알리르, 지티라인, 지티. 어, 알리르와 지티 라인은 천오백 씨씨 엔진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티는 이천 씨씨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천칠백오십 알피엠에서 백삼십 마력을 쓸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전방 계기판 보면은 이렇게 바늘이 올라가잖아요. 바늘이 한 삼분의 일만 올라가도 이 차는 최대의 힘을 쓸 수 있다라는 음, 거를 이렇게 숫자로 표시를 해둔 겁니다. 아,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구동 방식은 전륜 타입입니다. 아, 그리고 전장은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구-, 공차 중량은 천오백팔십, 지티는 천칠백, 아무래도 엔진 하나 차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큰 차이가 나겠죠. 어, 정원은 다섯 명, 연비는 십사 킬로미터, 어, 복합으로 타실 때, 아, 평범하게 내가 탈 때 그냥 십사 킬로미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씨오투 배출량 요즘 가장 큰 이슈죠. 어, 백삼십오에 백사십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뭐 국내 브랜드 휘발유 차량 이천 씨씨, 이천오백 씨씨, 뭐 삼천 씨씨에 대한 배출량과 비슷하기 때문에 디젤로서도 상당히, 어, 배출량이 적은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서스펜션은 아, 맥퍼슨 스트럿과 torsion beam, 브레이크는 V디스크, 디스크, 차량 가격 이렇게 나와 있고, 바로 이어서 옵션 사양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설명드릴 거는 짤막하게 알리르에서 지티 라인으로 넘어갈 때의 가장 큰 옵션 차이점과 지티 라인에서 지티로 넘어갈 때의 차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알리르에서 지티 라인으로 넘어갈 때 가장 크게 세 가지의 옵션이 업그레이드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첫 번째 파노라마 선루프, 두 번째 전동식 트렁크, 그리고 세 번째 Adaptive Cruise and Stop 기능이 추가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티 라인에서 지티로 넘어갈 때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뭐겠어요? 당연히 이천 씨씨 엔진이겠죠. 이천 씨씨 엔진이 되겠고, 어, 알칸테라 가죽 시트에 마사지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포칼 하이파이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고음질의 음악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 차이가 크게 크게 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궁금해 하실 경우에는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을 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전시장 오시면은 시승 차량이라든가 전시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좋은 견적 상담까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